아, 진짜! 야! 야, 너네 나랑 이러지 말자. 아, 진짜 정말 힘들어.
아이고.
밤바람밤 밤밤밤 밤바람밤 밤밤 빵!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사모님. 수고하세요. 수고하세요. <laughs> 예. 밤바람밤 밤밤밤 밤바람밤 밤밤.
아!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우, 너무 이쁘세요.
아이, 감사합니다. 하나만 더 찾으면 돼. 밤바람밤 밤밤밤 밤바람밤 밤밤. 들어오세요. 어? 사장님 감사합니다. 사장님 감사합니다. 제가 애타게 찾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내부에 적이 있다.
아, 나 진짜 어떡해. 찾을 만도 한데. 어? 어! 제니!
아, 배를 탄 거니까 서로 좀, 예?
그래요.
신경전 하지 마시고, 이제, 서로 정보를 교환하고 그럽시다.
예. 아, 근데 뭐예요, 이게 결국에. 우리가 저기 일단은 그 폭발을 막는 거 아니에요, 미션이.
예. 그렇지.
그럼 이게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막는 거 아니에요, 사실? 뭐가 있는 거예요, 이게 뭐예요, 도대체. 그렇잖아요.
모르겠어. 아, 여기구만.
아니, 아, 이분 아니에요, 요원님?
아, 요원이시네? 아, 요원이시네.
요원 아니십니까? 요원님이시네.
수고 많으십니다.
수고하십니다.
차 안에 갇힌 정보 제작진
내가 정보 제니를 구출하라. 진짜 열쇠는 단 한 개. 제니!
제니?
아, 제니다. 제니, 저기 제니네.
제니!
제니! 저기가 제니네요.
이거 뭐야?
열쇠는 단 한 개.
봐도 돼?
미꾸라지가 물고 그러진 않아요, 사장님?
형!
아, 예. 알았어요. 자, 보세요.
느낌 장난 아니죠?
어우, 장난 아니야.
예. 우리가 빨리빨리 하는 게 나아요, 지금. 지금 헷갈려. 나와요, 빨리, 빨리.
잠깐만요, 잠깐만요.
자, 나와요. 나와요.
야, 이게 안 보니까 집을만 하네.
열렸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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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좀 뭐 하시오.
빨리 빨리 해야겠구만.
열렸다! 에이, 쳐다도 안 보네. 열렸다! <laughs> 진짜. 열렸다! 열렸다! 열렸다!
무슨 뭐 하고 있네.
열렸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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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문을 왜 닫아? 같이 공유해야지!
아, 알았어요.
공유하자며!
이따 내가 볼게. 알았어, 알았어.
공유하자며! 공유해!
알았다고.
공유해!